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2020년 4월 24일 시행했던 우리 고2 3월 모의고사 날짜가 바뀌었었죠. 자, 23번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윗글의 소재는 사람마다 레크레이션에 참여하는 목적이 틀린 거야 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번 레크리에이션 참여에 대한 다양한 동기라는 소재, 자, various motivations for recreational participation 이라는 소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23번도 주제문이었죠. 그래서 우리 답이 요거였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자, in addition to the varied forms. 자, in addition to 하면 뭐 덧붙여서 뭐뭐에 첨가해서 뜻이죠. Varied 하면은 다양하게 된, 자, 형태에 덧붙여서, 자, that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아, 그래서 목적격이죠. 자, recreation이 아마도 take, recreation이 아마도 취하게 되는, 자, 취하다 타동사의 뒤에 목적어가 생략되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앞으로 나갔어요. 자, 는 사람들 레크리에이션이 갖게 되는, 자, 다양한 형태에 덧붙여서, 자, it, 자, 레크리에이션은, 자, meets는 여기서 만나다 뜻이 아니고 충족시키는데, 자, wide range, 다양한 범위의 개인적인, 자, 욕구들과, 자, 그리고 관심사들 충족시킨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레크리에이션의 욕구와 그리고 관심이 다들 다양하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자, many participants, 많은 참여자들은, 자, take part in 혹은 우리 뭐 join in, 여기다 뭐 participate 아까 단어 나왔던 것 같죠. 자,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참여하다 뜻이고요. 자, 많은 참가자들은 참여하는데 recreation에, 자, as는 자격의 해석으로서 as a form, 형태로서, 자, of relaxation, 휴식의 형태로서, 그리고 release, 뭔가를 분출하는, 뭐 욕망이라든가 뭐 분노라든가 폭력성을 분출하는 이런 뜻이겠죠. 자, 뒤에 설명은, 자, from work pressures, 일의 압박으로부터, 혹은 자, other tensions, 다른 긴장들로부터 이렇게 분출구로서. 자, 그 다음 often they may be passive. 그래서 they가 말하는 건 참여자들이에요. 자, 많은 참여자들은 종종, 자, may be 되는데, 자, passive한 수동적인, 자, spectator, 관중이 될 수가 있어. 그냥 시청만 하는 사람들. 자, of entertainment, 오락을. 자, 뭐 오락인데 어떤 오락이냐면 provide 되어지는 오락이겠죠. 그래서 앞에 나오는, 자, 이런 예능 오락이란 것은 제공되어지는 by TV, movie or other forms of electronic amusement. 자, 영화나 다른 형태의 전자의 즐거움에 의해서. 그러면 이렇게 수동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 능동적인 사람들도 있겠죠. 자, 역접으로 바뀌고 순서 문제로도 되기 좋죠. 이렇게 하면. 자, other significant play motivations. 자, 다른 중요한, 자, 놀이의 동기들은 are based on, be based on 기반되어진다 이 수동태. 자, on the need, 욕구에. 자, to express가 앞에 나오는 need의 부연 설명을 해주는 명사 수식의 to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어떤 욕구냐면 표현하는 창의적인, 창의성을.
자, 그리고 여기서 to부정사 형용사용법을 여기서 첫 번째 1번으로 갔고요. 자, 그래서 to가 생략되고 있어 2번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욕구인데 discover 발견하려고 하는. 자, 발견하다는 타동사니까 또 목적어를 필요로 하죠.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려는. 그다음 세 번째 또 얘가 또 to가 생략되면서 또 need를 수식해주는 to부정사 형용사용법. 자, 어떤 욕구냐면 pursue 추구하려고 그러는데 excellence. 그래서 CE 명사 형태의 목적어입니다. 뛰어남을 추구하려는. 자, in varied forms 다양하게 된 형태에서. 그래서 뭐 다양하게 분출된다 해서 varied form이 아까 전에도 아까 나와서 여기에 자, varied forms가 여기 또 나오고 있죠. 다시 자, 다양한 형태인데 자, of personal expression에 있어서 그러면 개인적인 표현에 있어서. 자, 그 다음 for는 여기서 대하여예요. 자, for some participants. 자, 몇몇의 참여자들에 대해서 자, active하고 보면은 활동적이고 자, competitive 경쟁적인. 자, 이 두 개의 형용사가 1번, 2번이 자, recreation 수식. 자, recreation은 자, 아마도 자, 아까 전에 그래서 그냥 보기만 하는 수동적인 recreation이 나왔고 요번에는 저 active한 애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러한 recreation은 아마도 제공해 주는데 채널. 채널은 우리가 TV 채널도 통로란 뜻이에요. 자, 통로인데 자, for releasing 방출하는 적대성을 and aggression 공격성을. 자, 혹은 그래서 for 똑같이 썼죠. 자, for releasing. 자, for 요번에 struggling. 자, 싸우는데 against 전치사 대항하여 다른 것들이나 혹은 environment 환경에 대항해서. 자, in adventurous 모험적이고 high risk activity에 하면은 위험이 높은 활동에 있어서. 자, 그 다음 여기서 아까 전에 좀 약간 뭐 이런 폭력성이라든가 모험이라든가 이렇게 active한 역할도 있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즐기는데 recreation이 자, that에서는 주격관계대명사고요. 단수, 얘도 단수, 동사도 단수. 자, 이 recreation이 is highly social. 이번엔 사회적 관점이죠. 자, 사회적인 관점에서. 자, 그리고 아까 주어는 여기 that이 주격관계대명사의 단수 1번으로 들어갔고, 자, 이 recreation이 제공하는데 기회를 자, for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 making 만드는데 새로운 기회를, 그러니까 social이 들은 거죠. 혹은 cooperation 협력을, 자, with others 다른 사람인데, 자, in group setting에서. 그래서 사회적인 사회성. 자, 그리고 여기서는 뭐 활동 탐험성, 활동성. 자, 그리고 아까 여기서 위로 조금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는 그냥 어떤 애들은 그냥 수동적인 관중의 측면. 자, 이런 식으로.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 수동적인 관중의 측면은 수동. 자, 여기가 우리 수동 들어갔고 다 이걸 합쳐보면은 뭐다? 자, recreation이란 것은 자, 충족시키는 다양한 범위의 개인적인 욕구와 관심을 충족시킨다. 그래서 핵심 소재 다시 자, recreation에 참여에 대한 다양한 동기가 우리 핵심이었고요. 자, various motivations for recreational participation이라는 소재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23번도 쉽게 쉽게 빨리 헤쳐봤고요. 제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똑같이 타이핑을 쳐서 밑에 다운받을 수 있게 PDF 파일로 올려놓겠습니다. 자, 23번은 마무리 짓고 우리 다시 24번에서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